Exile.
안녕하세요, PoEasy입니다. 오늘은 요 불타는 지방덫이라는 요 빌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 시즌에 스타터 빌드를 준비를 못해서 요 지뢰 빌드로 간을 보면서 지방덫이 어떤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방덫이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얘기들이 많아서 지방덫으로 액트 도중에 급선회했고요. 근데 요걸 하려다 보니까 요 날붙이 끝이 너무 비싸서 날붙이 끝을 쓰지 않고 마법봉으로 하는 빌드 세팅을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성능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서 스타터 빌드 세팅으로 해서 쓸만한 불타는 지방덫이라는 이 빌드 소개 영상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불타는 지방덫 빌드를 스타터 빌드로 하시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는 삼 점 일육 버전의 지방덫으로 그대로 동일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설명 순서는 이렇습니다. 간단하게 빌드 특징 설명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킬젬, 장비, 물약, 패시브, 판테온 해드리고 실제로 매핑하는 모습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린 이후에 추후에 업그레이드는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 요거 간단하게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빌드 특징입니다.
Exile.
일단 빌드 특징은 지진덫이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이게 샷건이 좀 너프돼서 범위 관련 메커니즘이 좀 바뀌긴 했지만 샷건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더라도 딜은 충분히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진덫과 함께 쓰는 요 방혈이 굉장히 딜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매핑뿐만 아니라 보스딜도 어느 정도 가능할 정도로 보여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게시판을 둘러보니까 오히려 이거를 보스딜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방혈딜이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날붙이 끝이 현재 너무 비쌉니다. 요게 시즌 처음에는 한 칠십오 카 정도 하다가 요게 아직까지도 한 오십 카 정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는 오십 카 주고는 도저히 못 살 것 같아가지고 요거 대신 그냥 마법봉을 사용하는 세팅으로 바꿨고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마법봉은 약 삼 카에서 오 카 정도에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마법봉 어떤 걸 사면 좋은지 그것도 좀 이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날붙이 끝을 쓰지 않기 때문에 물리딜 뿐만 아니라 기타 원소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바뀌었고요. 물리딜에 붙이기 좋은 화염딜을 붙여서 물리 화염딜을 같이 넣는 세팅이 들어가 줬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물리딜이 주력이고 화염딜이 약간 들어가 있는 상태지만 나중에는 물리딜과 화염딜이 거의 비슷한 정도의 비율을 갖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는 냉각, 감전, 점화가 모두 가능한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사보추어의 전직 노드 폭발물 전문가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라를 다섯 개 사용해서 딜과 생존을 약간 챙기고 있고요. 나중에는 육 오라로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단단한 세팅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직까지도 저는 사 링크 세팅입니다. 사실상 타뷸라를 먹긴 먹었는데 타뷸라를 안 쓰고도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테스트하는 겸 해서 사 링크로 쭉 진행을 했고요. 액트는 당연히 그냥 날로 먹기로 가능하고 현재 아틀라스도 이제 시작했으니까 아틀라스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인지 요건 테스트한 이후에 추후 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빌드에서 어떤 스킬젬을 썼는지 요 스킬젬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저는 지진덫 사 링크를 쓰고 있습니다. 지진덫에다가 향상된 덫 보조, 치명타 증가 보조, 덫 및 지뢰 피해 보조 이렇게 쓰고 있고요. 요거 육 링크로 하신다면 화염 피해 추가 보조랑 효과 집중 보조를 써주시는 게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 요 효과 집중 보조를 쓰면 범위가 줄어들어서 이거를 왜 범위를 줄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이번에 지진덫 메커니즘이 바뀌면서 범위를 넓혀도 샷건들이 추가로 들어가지는 않는다는 게 대부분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효과 집중 보조를 써서 차라리 딜을 좀 더 늘리는 게 낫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요거 말고도 번제 보조도 굉장히 딜 상승이 크다고 되어져 있는데 요건 평소에 잘 안 쓰던 거라서 요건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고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쓰는 사 링크 그대로 썼습니다. 방혈에다가 무리덫 보조, 덫 보조, 연쇄 보조 썼고요. 무리덫 보조가 이제 뭐 너프돼서 좀 안 좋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전혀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방혈이 워낙에 딜이 올라가서 원래 쓰시던 대로 그냥 사 링크 쓰셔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현재 오라는 다섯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해전령, 순수의 전령, 전쟁 깃발, 원격 기폭장치, 은총 이렇게 쓰고 있고요. 나중에 오라를 하나 더 추가한다면 마나 점유 효율을 챙겨서 결의 오라 하나를 어떻게든 한번 우겨넣어 볼 생각입니다. 아마도 이 순수의 전령을 빼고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보스딜용 스킬로는 암살자 징표랑 바알 정의 화염, 곰덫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사실상 손이 좀 바빠야 돼서 저도 아직 잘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요거 세팅해 놓고 쓰시면 딜 상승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거 요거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의 든든한 동료 돌골렘을 사용합니다. 돌골렘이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면 생명 재생이 백 이상 챙겨지기 때문에 요거 생존에 꽤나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피격시 시전에 현재는 불멸의 외침을 쓰고 있고요. 나중에 결의 오라를 쓴 이후에는 바알 용암 방패로 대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염질주랑 비전쇄도에다가 저는 시전속도 증가 보조까지 넣었는데 요거 왜 넣는지는 조금 이따 장비 설명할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킬젬은 별 특이사항 없고요. 이전에 지방덫을 해보신 분이라면 거의 그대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여기 나와져 있는 것처럼 화염 피해 추가 보조 같은 이 원소 관련 보조잼이 들어간다는 거, 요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장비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xile.
일단 필수 장비는 없습니다. 그냥 필수 장비 없이 저도 그냥 거적대기 주워서 쓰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요것도 그냥 주웠고, 요 마법봉은 한 삼 카나 오 카 주고 샀고요. 목걸이도 주운 거 그냥 치명타 피해 배열이 붙었길래 그냥 쓰고 있고요. 반지 요거 그냥 주운 거고, 갑옷 옵션 아무것도 없죠. 그냥 사 링크 아무거나 쓰고 있습니다. 요 반지가 그냥 나름 쓸만해 보이는데 한 십 카에 팔고 있길래 요거 하나 주워왔습니다. 요거 어차피 그냥 거쳐가는 반지라 큰 의미 없고요. 어, 허리띠도 그냥 주워서 뭐 생명력도 십이밖에 안 붙어있는 거 그냥 쓰고 있고요.
신발도 이속 삼십 퍼센트가 붙었길래 잽싸게 쓰고 있습니다. 요 신발이 제 장비 중에 아마 가장 좋을 거예요. 그래서 요 신발 쓰고 있고, 요 장갑 일 칸가 삼 카에 샀습니다. 도이드리의 아기라는 요 장갑이고, 요 장갑을 쓰시면 주문 피해가 붙어져 있어서 딜 상승 효과가 꽤 큽니다. 그래서 요거 저렴한 가격에 쓰시다가 나중에 방혈을 요 장갑으로 옮기실 때 이제 레어 장갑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비 세팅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 중 하나가 힘이랑 지능이 좀 필요합니다. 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우리가 사용하는 요 방혈에서도 힘을 요구하기 때문에 힘이 최소 구십팔까지는 챙겨주셔야 되고요. 지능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마법봉을 써야 되는데 마법봉이 보통 지능 백팔십 정도 되는 마법봉을 써줘야 제대로 옵션이 붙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 지능 백팔십을 일반적인 패시브에서 챙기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그래서 사용한 방법이 뭐냐 하면 여기 나와져 있는 요 풍요로운 마음입니다. 요 jewel을 하나 이 자리에 그대로 써주시면 요 주변에 있는 민첩 관련 노드들을 다 지능으로 바꿔주면서 굉장히 많은 양의 지능을 편안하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 요 jewel은 가격이 일 카입니다. 그러니까 일 카짜리 하나 사다가 여기 넣어주시면 마법봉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지능을 깔끔하게 챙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법봉을 이제 구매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요거 추천드리는 거는 주문 피해가 약 한 백삼십 이상 붙어져 있는 마법봉이 한 일 카에서 삼 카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요거 잠깐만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문 피해가 한 백삼십 이상 붙어져 있는 마법봉이 한 이 카, 삼 카, 사 카, 사 카 요 정도의 물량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적당한 거 하나 주워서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치명타 피해 배율 같은 게 붙어져 있으면 효과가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치명타 피해 배율이 한 이십 이상 붙어져 있는 게 있다면 제가 쓰고 있는 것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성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삼십이 붙긴 했네요. 어쨌든 요 비슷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제작대에서 뭐 쓸만한 옵션, 뭐 주문 피해, 주문 시전 시 번개 피해라든지 주문 시전 시 뭐 냉기 피해 이런 거 조금씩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마법봉은 요 정도만 사용하셔도 딜이 괜찮게 나오고요. 어, 장갑은 아까 설명드린 거고, 요 비통의 고리가 나중에 요 양쪽에 세팅이 되면 딜 상승 효과가 가장 크긴 합니다. 요 비통의 고리를 쓰는 이유 중 하나는 가격이 저렴해서입니다. 만약 이걸 순수의 전령의 유죄의 고리로 사용한다면 가격이 굉장히 높게 뛰는 거에 비해서 비통의 고리는 사실상 거의 안 쓰시죠. 이전에 화불볼 할 때나 좀 썼었지 요즘 사용하는 빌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고요. 저 같은 경우에 요거 옵션이 그럭저럭 붙었는데 한 십 카 정도에 샀습니다. 이 옵션 중에 가장 딜 상승이 큰 거는 재해전령 버프 효과 증가입니다. 그래서 저 옵션 하나 붙이시고 초반에는 저항이 살짝 딸리니까 화염 저항 붙이셨다가 나중에는 재해 전량의 영향을 받는 동안 화염 피해 증가 옵션까지 챙겨주시면 딜이 조금 더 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통의 고리 한 개나 뭐 두 개 정도 알아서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필수 장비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도 거적대기 입고 있고요. 나중에는 조금 더 좋은 장비로 하나씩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물약 세팅입니다.
물약도 특별한 거 없습니다. 생명력이나 마나 물약 알아서 챙겨주시면 되고요. 여기 기본적으로는 다이아 수은 정도 넣어주시면 좋고, 요거 다이아 대신 유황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어, 편의에 따라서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옵션은 뭐 출혈 면역 같은 거 하나 붙여주시면 좋고, 마나 물약에는 인내 마나 물약 붙여주시면 좀 더 쓰기 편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봐서는 요 마나 물약도 필수는 아니고 나중에 상황에 따라서는 다른 물약으로 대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어 물약으로는 루미의 혼합물이 가장 좋고, 만약에 딜과 방어를 동시에 챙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증오의 맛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난 딜만 늘리고 싶다라고 하면 신의 부활이라는 요 물약이 있는데, 요게 한 삼 카? 삼 카 정도 하는데 딜 상승이 제일 큽니다. 요 물약이 어떤 건지 보여드리면 요 물약입니다. 이 물약을 사용하시면 불경한 힘이라는 요 효과를 얻게 되시고, 요 힘 효과로 인해서 딜이 생각보다 많이 상승합니다. 제 피오비상으로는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니까 생각보다 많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딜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요 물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약은 특별히 설명드릴 거 없고요. 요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패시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xile.
패시브도 복잡한 거 없습니다. 처음에 이쪽으로 오셔서 요 위에 덧노드 찍어주시고 아래쪽 치명타 찍어주시고 내려오셔서 요쪽에 덧노드 찍어주시고 이쪽으로 쭉 오셔서 올라와서 덧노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로 오셔가지고 요쪽에 치명타 노드랑 덧노드 찍어주시면 덧 관련 노드는 거의 다 찍힙니다. 나머지는 이제 생명력 관련이라든지 여기 생명력 관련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라 관련 찍어주시면 됩니다. 오라 관련 찍어주시면 제가 세팅한 것처럼 오 오라를 키는데 별 특이사항 없을 거고요. 마나를 조금 더 확보하고 싶으시면 요 퀘스트 보상으로 받은 정복자의 효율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퀘스트 보상으로 나오니까 특별히 구매하실 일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딜 상승 노드들 요쪽 하나 찍어주시고 요쪽에 치명타 관련 찍어주시고 요쪽 내려오셔서 생명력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별 특이사항 없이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되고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요 화면 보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이 요 피오비는 제 영상 하단 더보기에 넣어드릴 테니까 피오비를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요 화면 보지 말고 그냥 피오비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직 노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생존을 위해서 먼저 찍었고요. 그 다음에 덧 노드 찍어주고 마지막에 폭발물 전문가를 찍었습니다. 만약에 사 차 전직을 한다면 요걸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것까지 찍어주시면 생존을 조금 더 챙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패시브는 특이사항 없이 그냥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Exile.
그 다음에 판테온은 염수함하고 샤카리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요 염수항을 찍어주시면 기절 면역이랑 동결 면역 요거 챙겨주실 수 있고요. 당연히 동결 면역은 나중에 열어주셔야 됩니다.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고 저 열어주시면 동결 면역까지 챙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은 샤카리 해주시면 중독 면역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요 사보추어 같은 경우에는 전직 노드로 인해서 점화랑 감전이 기본으로 면역이 되어져 있고요. 요게 동결 면역까지 된 상태에서 요 중독 면역까지 되시면 대부분의 상태 이상은 어느 정도 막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테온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Exile.
그럼 이번에는 요 실제로 매핑하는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매핑할 때는 어떤 모습으로 하냐면 이렇게 방열을 던져서 이 방열로 매핑이 진행이 되고요. 터져! 이렇게. 그리고 지진덫을 던져서 지진덫으로 일반적인 보스딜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요 지진덫도 매핑하면서 방열과 함께 지진을 함께 던져주면 이렇게 주변이 좀 더 넓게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핑이 좀 더 깔끔하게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 지진덫하고 방열덫 요 두 개를 같이 사용해서 매핑하는 모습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레벨이 칠십삼밖에 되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아틀라스에 올라왔기 때문에 그냥 여기 나와져 있는 요 삼 티어에서 진행하면서 매핑 모습만, 느낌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핑하실 때는 오, 환영 걸렸네요. 매핑하실 때는 그냥 방열덫을 그냥 던지고 지나다니시면 됩니다. 몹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이런 거 따로 확인하실 필요 없고요. 덫이 터져서 알아서 몹들이 잡혀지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덫을 던지면서 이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킬젬 레벨도 아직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아직 세팅이 좀 덜 된 상태지만 딜은 뭐 이 정도에서는 전혀 문제 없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핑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지진덫도 하나씩 던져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뒤에 남은 약간 잡몹들이 요 지진덫의 범위로 인해서 조금 정리가 되는 그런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스킬젬 레벨이 낮아서 이렇게 계속 레벨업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스 딜 같은 경우에는 보스 근처에 가서 어디 갔니? 지진덫을 던져주시고요. 원래는 방열덫도 이렇게 같이 던져주시면 됩니다. 지진덫이랑 방열덫을 같이 던져주시면 이렇게 터지면서 알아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진덫과 방열덫 이렇게 같이 사용하는 모습 요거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요 추후 업그레이드 관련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xile.
추후 업그레이드는 삼 점 일육 버전의 지방덫과 거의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제가 쓰고 있는 거는 그냥 스타터 버전 저렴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방덫 관련은 워낙에 잘 나와져 있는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 확인하시면 되겠고, 제가 하고 있는 세팅에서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첫 번째는 주문 피해 억제 확률 백 퍼센트를 맞추는 겁니다. 요 주문 피해 억제 확률 백 퍼센트를 맞추는 순간 생존이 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맞추는 게 가장 최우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요걸 맞추기 위해서는 아찌리 장화가 있으면 좀 더 맞추시기 편하시고, 패시브 쪽에서는 이쪽에 보시면 요쪽에 주문 억제 확률이 있고요. 요 아래쪽에도 주문 억제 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셔도 요 주문 억제 확률이 있고요. 요쪽에서도 주문 억제 확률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장비에서 챙긴 주문 억제 확률이랑 요 패시브에서 챙길 수 있는 주문 억제 확률을 합쳐서 백 퍼센트만 맞춰주시면 요 주문 억제 확률 백 퍼센트 세팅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소형군주월에서 마나 점유 효율 챙겨서 결의 오라를 어떻게든 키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좀 단단한 생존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결의 오라를 킬 때는 아무래도 마나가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아마도 요 순수의 전령을 빼고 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좀 더 딜을 높이기 위해서 마법봉 같은 경우에 저는 현재 유효 옵션이 두 개 정도 붙어져 있는 주문 피해랑 이제 치명타 피해 배율 이렇게 두 개 붙어져 있는 걸 쓰고 있지만, 저게 유효 옵션이 한 세 개 정도 붙어져 있는 마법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면 또 딜 상승을 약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전체적인 요 불타는 지방덫이라는 요 스타터 빌드 세팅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요 지방덫이 너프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생각보다 성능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게시판이나 닌자 같은 데를 보더라도 많은 분들이 다시 지방덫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혹시나 지금 하고 있는 스타터 빌드가 조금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요 지방덫 빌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불타는 지방덫 빌드 소개 영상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